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deck은 제드 트페 포착 불가 deck입니다. 요 deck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모노 데마시아한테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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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지만 그 사사짜리 오소리 때문에요. 그 제드, 제드가 그냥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암튼 모노 데마시아와 약간 초반 어그로 deck한테는 한 오 대 오 정도, 그리고 나머지 이제 컨트롤 deck이나 특히 거미를 쓰는 deck한테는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deck입니다. 요 deck 같은 경우에는 운영 방법이 참 간단해요. 상대방이 약간 좀 컨트롤 deck이다. 그러면 초반에 최대한 상대방 거를 훔쳐서 우리 편 걸로 만들어서 포착 불가를 쌓아서 게임을 끝내면 되고요. 상대방이 거미 deck이다. 거미 deck 같은 그런 초반에 뭔가 밀어붙이는 deck이면 최대한 포착 불가를 이용해가지고 상대방하고 교환을 안 해주면서 이제 인내하는 자들이 못 크게 만들어준 다음에 게임을 끝내는 그런 deck입니다. 아우, easy 카르마. 잘 막아봅시다 일단. 어차피 이건 후반 싸움 돼야 되니까 느긋하게 가도록 할게요. 곰들이 너무 세. 아, 아 모기놈들. 모기가 날 너무 괴롭혀.
영혼은 귀 기울이는
약간 후반을 갈게요. 안 막습니다. 갑시다 제드. 제드 할 수 있어. 끊기지만 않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림자여 충성에 보답.
오, 안 끊겨요. 나이샤. 그럼 밀어붙입니다. 갑시다 제드. 짱짱맨. 아어. 안돼. 그건 안돼. 들어오세요. 일단 살려줍니다. 의미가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살려두는 걸로 한번 의의를 가지도록 하죠. 하...
흐름을 따라야지.
한 장 드로우. 안 막아요. 사실적으로 여기서 잘 교환하려면 교환해주세요 아저씨.
도망 못 간다.
오케이.
너무 느려.
음... 약탈하기가 너무 힘든데요 사실.
죽음 고요하게.
약탈이 안돼 요걸로는. 다음에 트페로 어떻게 한번 좀 해봅시다.
라운드 종료. <clears throat> 자, 뭐 트페로 처리하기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 됐죠, 사실.
그림자로.
빨간 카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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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것을 막으려고? 이러지 마. 훔치게 도와줘, 아저씨. 음. 자, 일단 훔칩니다. 하나하나. 암상인, 너로 정했다. 저기 또 간보네.
내 물건은 말이 없지.
오케이. 뺏어오는 건 정말 잘해요. 하나.
어차피 안 쓰는 거잖아.
오, 둘. 하나 더.
훔치다니 나로 쓰는 거지.
핫. 꼬러면 요거까지 나오, 나옵니다. 용의 발토까지.
아, 맑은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리라.
아주 좋아요. 다음 턴에 좀 어떻게 때려 패면 좋은데 그게 힘들 것 같으니까요. 음흠. 이즈 스택이 무난하게 쌓이네요, 상대방. 네 개 남았네. 아, 여기서 그냥 갑니다. 약탈하고 뭐 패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현재로서. 확인. 좋아요. 이제 카르마 정도 낼 것 같거든요, 상대방? 안 날? 그럼 회복하면서 한 번 더 갑니다. 뭐 아무것도 안 하시겠다면요. 오. 한 번 더 공격.
뛰어봤자 벼룩이다.
십 댐 꽂아 넣었죠. 아직 이길 가능성 되게 많아요, 우리.
가면 쓰고 꼬리 달고
원프. 하나 드로우. 직발. 음. 슈퍼 드로우 또 땡기네. 저러면 곤란한데. 오? 음, 사실 이게 죽어도 크게 뭐 의미 있는 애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죽일게요.
보이지 않으면 공격할 수도 없지.
상대방 그냥 때릴 거예요. 그냥 맞아 주-, 드립니다. 안 때리시네요.
자, 그렇다면 깔끔하게 게임을 끝내러 가봅시다. 요렇게 갑시다. 혹시나 뭐 실패했을 거를 대비해서 가볼게요. 이걸 아마 처리하기 상대방 되게 많을 거야. 그렇지. 일단 거부를 하나 막아요. 야, 한 개 더 쓰네. 아까비염. 상대방이 그렇다면 우리는 뺏어봅시다. 하나. 거부. 오케이. 또 뺏어옵니다. 하나, 둘. 오케이.
내 공급처는 절대 비밀이야.
야, 잘 뺏어온다. 종료. 훔치는 걸로 뭔가 해봅시다. 카르마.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음, 내면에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뤄야 합니다.
하. 일단 포착 불가로 어떻게든 게임을 끝내도록 해보도록 하죠.
날 못 맞추게 될 테니까. 발걸음은 가볍게.
좋아요. <clears throat> 이즈가 스택이 지금 한 개 남았네요. 바로 레벨 직전이네. 다음 턴 뭐 어쩔 수 없이 말해 달려야 돼요. 음, 맞아드립니다.
발사! 어떤 상대를 만났는지 모르는 것 같네.
악! 이제 레벨업. 하나 터졌고요, 공중에서. <clears throat> 요걸로 이제 달립니다, 우리는. 그 수밖에 없어. 아, 사실 여기서 뭐 어떻게 하든 게임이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 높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다면 아, 그냥 달립시다. 고! 킬각은 나왔어요. 야이씨.
하나의 영혼에 여러 생이 담겨 있는 법.
젠장? 야, 회복 보소. 짝짝짝. 어, 일단은 요거를 거부를 때리고요. 그럼 우리가 안 죽잖아. 그리고 얘를 돌려보내. 그럼 이즈가 못 때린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깔끔하게 킬각이 나오죠. 잘가요. 안녕.
상대가 방심했네. 승리! 아우, 힘들었다. 아우, 요즘 핫하다고 하는 그 deck. 오, 좋아요. 이, 삼, 사 턴 정말 좋네요. 이, 삼, 사 턴. 어차피 일 턴에 뭐 방어 못할 테고. 치세요, 아저씨. 맞아드립니다. 가자. 녹색 숲 인자.
인상 좀 펴.
이게 핑거라고. 자, 있으신가요? 없으면 맞으시고요. 없으면 땡스. 있으면 망. 오케이, 없다.
당신만큼 아름다운 존재는 본 적이 없어요.
처리할 게 없는 상대방. 싸비득이다. 일단 일 대미 없다는 걸 알고 시작합시다. 녹색 숲 하나 더. 음.
정말 훌쩍 커버린다니까.
오케이. 안 막아요. 오.
여기서 나가야 해.
오. 안 막겠습니다. 어차피 힐, 힐링할 거 있고 천천히 가면 돼요. 쟤도 하나 더. <clears throat>
가볍게.
뭐 사실적으로 우리가 좀만 버티면 이제 게임이 괜찮아지는데, 어, 거미 소환할 걸로 보이죠? 소환 안 해.
전력 질주!
오케이. 우리도 누적 딜링 한번 뽑아 가 줍시다. 여기서.
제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여기서 내보내줘.
내보내줘. 으흠. 와,
네 역할은 끝났어.
망했다. 다음 턴 터진 듯. 거미한테 훔쳐가집니다. 두근 두근 두근.
좀 편한 모습으로 변신해볼까?
칫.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오씨, 싸비득. 사실
흐름을 따라야지.
하나 더. 오케이. 좋네요. 뽑아온 건 나이스 했다 사실. 응. 안 막으실 거죠? 자, 여기서 누구를 살릴지가 일단은 관건이 되겠는데, 쟤들은 굳이 살려봤자 큰 의미는 없고, 요걸로 해서 힐링을 조금 더 하는 걸로 갑시다.
음흠. 어차피 포착 불가라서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일단 공격. 음흠. 좋아요. 아, 또 소환되네. 한 번 더 회복하고요. 또 달려갑시다. 어차피 이거 막을 거 없어, 상대방. 일단 사 호라서 능력치가 좀 튼실하단 말이에요, 다른 거에 비해서. 회복으로 갑시다. 어우.
유리한 쪽은 나야.
음흠. 포착 불가. 짱짱맨. 아, 그냥 오시겠다. 다음 턴에. 그것도 나쁘지 않죠, 사실. 핫. 음흠. 끝. 자, 그들이 달려올 타이밍이죠? 딱딱. 안 끌 거야? 응. 킬각인가요? 아닌가요? 킬각이 아니네요. 건너갑시다. 어차피 요거 있으니까 조개 있거든요, 요거. 거부 있어가지고 상대방 일 댐 주는 건 막을 수 있어. 있으시잖아요. 거부로 막아드릴게요. 잔악무도. 음. 자, 한 번 더 요렇게 포착불가로 달려갑니다. 킬각이죠? 상대방이 우리를 죽일 수 있는 건 잔악무도밖에 없어요. 근데 아까 전 턴을 넘겼단 말이에요. 그죠? 오. 아, 이걸 막으면 잔악무도 되는데 어차피 잔악무도 있으면 지는 걸로 하, 해야 되겠네. 어쩔 수 없어, 이거는. 킹 짤 수 없지. 둘이 딜이 딸려서. 잔악무도 쓴단 말이죠. 오, 없어! 나이샤! 아, 이 친구 없었네. <laughs> 안녕.
균형을 위해 싸운다.
킬각! 아, 포착불가 달달하쥬. 이것이 바로 포착불가다. 우후! 상대방 너무 머리 썼네. 승리!